퇴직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뭔지 아세요? 바로 퇴직 자금을 계산하는 거예요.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퇴직 후 돈 걱정 때문에 힘들어하시는데 미리 준비하면 훨씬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어요. 혹시 4% 규칙 들어보셨나요? 이건 퇴직 후 자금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이에요. 매년 자금의 4%만 인출하면 30년 동안 돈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다고 해요. 예를 들어 퇴직 자금이 10억 원이라면 매년 4천만 원, 그러니까 월 330만 원으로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하죠. 하지만 더 적은 자금, 예를 들어 5억 원이라면 월 166만 원 정도인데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노후 생활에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그런데 충격적인 통계가 있어요. 한국 퇴직자의 70%가 자금 계획 없이 퇴직한다고 해요. 실제로 2022년 한 조사에 따르면 퇴직 후 5년 안에 자금이 바닥나는 경우가 40%나 됐어요. 저는 친구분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퇴직 후 계획 없이 생활비를 쓰다가 결국 3년 만에 재취업을 고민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 이런 일을 피하려면 지금부터 자금 쌓는 비법을 준비해야 해요. 먼저 매달 소득의 20%를 꾸준히 저축하세요. 예를 들어 월급이 400만 원이라면 80만 원은 꼭 저축 통장에 넣는 거예요. 그리고 저축한 돈은 S&P 500 ETF와 같은 안정적인 자산에 투자해보세요. S&P 500 ETF는 지난 30년간 연평균 7에서 8% 수익률을 보여줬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자산을 불리는 데 큰 도움이 돼요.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고정지출을 줄이고 자동 적립 시스템을 설정해보세요. 매달 자동으로 저축되면 훨씬 쉽게 자금을 모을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준비하면 퇴직 후에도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어요. 당신의 퇴직 계획 지금 준비되어 있나요? 자세한 비결은 왜 당신은 부자가 될 수 없는지라는 영상에서 찾아보세요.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